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믿고 결혼한 남편이 당신 몰래 무려 2억 1천만 원을 대출받아 부모님께 갖다 바쳤다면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으세요? 아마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에 며칠은 잠도 못 주무실 겁니다. 오늘은 실제로 제가 겪은 이야기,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하고도 충격적인 사건을 들려드리려 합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34살, 결혼 5년 차의 평범한 아내입니다. 남편과는 대학 시절 동아리에서 만나 연애를 했고 7년 동안 연애 끝에 결혼까지 했습니다. 남편은 성격이 차분하고 성실했으며 한 번도 크게 저를 실망시킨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저희 부부를 보면서 너희는 참 잘 만났다. 싸움 한 번 안 하고 살지? 라며 부러워했어요. 저 역시 남편을 믿었고 결혼 생활도 별다른 문제 없이 흘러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순식간에 산산조각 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의심의 시작은 작년 겨울쯤이었습니다. 남편 핸드폰에서 계속 은행 알림 문자가 오는 걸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은행 이자 납부 완료. 출금액 327만 원. 처음에는 단순히 신용카드 할부 정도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상한 건 그 금액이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어떤 날은 200만 원, 어떤 날은 350만 원. 심지어 한 달 합계가 1,000만 원이 넘는 적도 있었죠. 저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우리 집 수입은 남편 월급과 제 프리랜서 일로 합쳐서 넉넉하지는 않아도 생활에는 문제가 없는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매달 수백만 원이 빠져나간다면 도대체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저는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자기야, 요즘 은행에서 돈 빠져나가는 거 내가 봤는데 무슨 대출 같은 거 있어? 남편은 별일 아니라는 듯 웃으면서 말했죠. 아, 그거? 예전에 조금 급하게 돈 필요할 때 대출받은 거야. 이제 곧 끝나니까 걱정하지 마. 저는 남편을 믿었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거짓말 한 적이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직감 있잖아요. 아내의 촉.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결정적인 순간은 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 잠든 어느 밤이었습니다. 저는 충동적으로 남편 핸드폰을 열어봤습니다. 그러다 남편의 문자함에서 은행과 주고받은 대출 관련 메시지와 계약서 사진을 보게 됐습니다. 그 안에는 숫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어요. 대출 금액 2억 1천만 원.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2억 1천만 원. 아니, 우리 집 자산 전체를 다 합쳐도 그렇게 큰 돈은 없는데 어떻게 남편이 그걸 혼자서 대출을 받았다는 거죠? 심장이 쿵쾅거리고 손이 떨려 휴대폰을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머릿속엔 별의별 상상이 다 들었어요. 혹시 회사에서 사고 쳤나? 도박에 손댔나? 주식으로 날렸나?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 다음날 아침 남편을 붙잡고 울면서 물었습니다. 이게 뭐야? 대출 2억이 넘는 거 도대체 이게 뭐냐고. 남편은 잠시 말이 막히더니 결국 고개를 푹 숙이고 말했습니다. 부모님께 드렸어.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 부모님께? 2억이 넘는 돈을 당신 혼자 대출받아 부모님께 줬다고. 남편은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알고 보니 시부모님은 몇 년 전 은퇴 후 생활이 불안하다며 남편에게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우리가 이제 나이도 많고 노후가 걱정된다. 집도 좀 고치고 여행도 다니고 싶다. 내가 장남인데 부모 챙기는 게 당연하지 않니? 남편은 처음에는 적은 금액만 드렸다고 해요. 하지만 부모님은 점점 더 큰 금액을 요구했고 결국 수억 원이 필요하다며 아예 대출을 받아서 가져오라고 압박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소리쳤습니다. 아니, 당신 부모님이 무슨 권리로 그렇게 큰 돈을 요구하는 거야? 2억이 넘는 돈을 우리 몰래 퍼주다니 제정신이야? 남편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몰라. 부모님은 평생 우리를 위해 고생만 하셨잖아. 이번 한 번만 해드리고 싶었어. 그리고 솔직히 당신한테 말하면 반대할 거 뻔히 아니까 그래서 말 못한 거야. 저는 그 순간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결혼은 함께 상의하고 살아가는 거라 생각했는데 남편은 저를 아예 배제한 채 부모님의 돈줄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길로 시부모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어떻게 이런 큰 돈을 빚내서까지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저희 집 형편 아시잖아요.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며느리, 너는 네 부모님 챙겨본 적 있니? 부모님이 원하는 거 해드리는 건 당연한 거야. 너희는 아직 젊으니까 얼마든지 다시 벌 수 있잖아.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제 인생, 제 노력이 모두 다시 벌면 되는 돈으로 치부되고 시부모님의 욕심은 당연한 권리로 정당화되는 듯 했죠. 저는 남편에게 마지막 경고를 던졌습니다. 지금 당장 부모님께 가서 돈 돌려달라고 하세요. 안 그러면 우리 끝이야. 하지만 남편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습니다.
이미 드린 돈인데 어떻게 다시 달라고 해? 부모님 얼굴에 먹칠하는 거잖아. 그날 이후 저희 부부는 지옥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매달 이자로만 수백만 원이 빠져나가고 생활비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저는 투잡을 뛰며 겨우 버텼고 남편 역시 퇴근 후에도 대리운전을 하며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시부모님은 고마움은커녕 더 뻔뻔했습니다. 너희 아직 애도 없잖아. 그럼 돈 더 모을 수 있지. 우리 이번에 해외여행 가려고 하는데 항공권 값 좀 보태줘라. 저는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결국 시부모님 집에 찾아가 소리쳤습니다. 저희 인생 망가지면서까지 호화롭게 사시고 싶으세요? 저희는 더는 못 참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싸늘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네가 이 집을 떠나. 우리는 아들이랑 살면 돼. 그 말은 제 가슴을 칼로 도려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결국 이혼까지 고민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부모님 편만 들었고 제 고통은 안중에도 없었어요. 짐을 싸고 집을 나가겠다고 하자 남편은 그제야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미안해. 이제 부모님이랑 인연 끊을게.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저는 마지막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께 직접 찾아가 다시는 연락하지 않겠다고 선언했고 그날 이후 시부모님과의 관계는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사랑하는 배우자와의 결혼. 그건 두 사람이 같은 배를 타고 가는 것입니다. 그 배를 부모님이 흔들어 침몰시키게 두면 결국 가라앉는 건 두 사람의 인생이 됩니다. 저는 아직도 2억 1천만 원의 빚을 떠올리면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남편이 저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에 위안을 삼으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다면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